안녕하세요. 기말 프로젝트의 발표를 맡은 8조 이유민입니다. 저희 조의 발표 목차는 변수 구성, 교호작용항 생성 방법 및 분석 방법, 관련 논문 분석, 선정 가설, 회귀 분석을 통한 가설 검증, 결론입니다. 회귀 분석을 하려면 변수를 설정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독립변수에 ESG 통합등급 점수 변화인 rating change, 그리고 G정기등급 점수 변화인 G rating change로 구성해줬습니다. 여기서 G rating change는 2012년에서 2023년에 G정기등급을 점수로 변환하여 나타낸 것입니다. 그리고 조절 변수는 기업 규모인 company size로 정해줬고, 종속 변수는 재무성과 지표인 ROA와 ROE, 그리고 시장성과 지표인 시가총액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조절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서 교호작용항을 생성해야 하는데요. 저희 조는 기업 규모가 G정기등급, 즉 G rating change와 기업 성과인 ROA, ROE, 시가총액 간의 관계를 조절하는 것이라는 가설을 검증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는 독립변수와 조절변수의 곱으로 이루어진 교호작용항을 생성하여 회귀 모형에 포함해야 합니다. 그래서 G rating change와 company size를 곱한 interaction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회귀 분석을 하고 나서 교호작용항의 회귀 계수와 유의 확률을 검토하여 interaction의 계수가 유의한 경우, 즉 p값이 0.05보다 작을 땐 기업 규모가 G정기등급과 기업 성과 간의 관계를 조절한다고 해석합니다. 반면에 interaction의 계수가 유의하지 않은 경우에는 조절 효과가 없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저희는 데이터를 분석하기 전에 과제의 방향을 잡기 위해 관련 논문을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논문을 선정하여 분석하였는데 첫 번째 논문입니다. 이 논문은 ESG 등급과 기업 재무성과 간의 관계를 연도 및 업종별로 비교 분석하여 ESG 등급이 기업 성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연구하였습니다. 재무성과 지표로 ROE와 ROA, 토빈의 Q를 사용하여 연도별 및 업종별 ESG 등급과 재무성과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하였습니다. 논문의 주요 결과는 ROE와 ROA는 ESG 통합 등급과 환경, 사회책임, 지배구조 등급과 양의 상관관계를 보이지만 토빈의 Q는 ESG 등급과 음의 상관관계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ESG 등급이 높을수록 기업의 수익성과 자산 효율성이 향상될 수 있지만 시장 가치, 즉 토빈의 Q와는 반비례 관계를 보여줘서 투자자들의 인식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의 ESG 환경 등급이 재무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 논문입니다. 이 논문의 연구 목적은 ESG 평가 등급의 변동이 기업의 재무성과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광고 선전비의 조절 효과를 검토하여 ESG 활동의 효과성을 평가하였습니다. 이 논문에 사용된 변수로는 독립변수의 ESG 통합 등급, 환경 등급, 사회 등급, 지배구조 등급입니다. 종속 변수에는 ROE, 주가 등락률을 사용하였고, 조절 변수에는 매출액 대비 광고 선전비입니다. ESG 통합 등급 및 환경, 사회, 지배구조 평가 등급의 변동을 분석하였고, 이 논문의 재무성과 지표는 ROE, ROA, 토빈의 Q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논문은 ESG 통합 등급 및 사회, 지배구조의 평가 등급 상승은 기업의 재무성과에 정의 영향을 미치고 광고 선전비 지출이 증가할 경우 ESG 등급 상승이 재무성과에 미치는 영향이 강화되는 조절 효과가 나타난다는 결과를 보입니다. 따라서 ESG 등급 중 특히나 사회와 지배구조의 평가 등급 상승은 기업의 재무성과와 ROE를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 등급은 기업의 재무성과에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논문입니다. 이 논문의 연구 목적은 ESG 등급 중 환경 등급과 기업의 재무성과 간의 성과 관계를 실증 분석하는 것입니다. 논문의 주요 결과는 환경 등급의 변화와 재무성과 간의 차이가 없을 때 환경 등급이 전년 대비 상승하거나 하락해도 ROE의 차이가 없고, 환경 등급의 수준에 따른 성과 차이가 있다면 환경 등급이 우수한 기업은 ROE가 높은 모습을 보입니다. 따라서 환경 등급과 ROE는 정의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존재하고 환경 등급이 수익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환경 등급과 ROE는 유의미한 정의 관계를 보였고 환경 등급이 우수한 기업일수록 ROE가 높습니다.
저희는 앞서 설명한 논문을 통해 세 가지 가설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 ESG 통합평가 등급 상승은 재무성과에 정의 영향을 끼칠 것이다 이고, 두 번째 가설은 G 정기등급 상승은 재무성과에 정의 영향을 끼칠 것이다 이고, 마지막 세 번째 가설은 기업 규모는 G 정기등급이 재무성과에 미치는 영향을 정의 방향으로 조절할 것이다 입니다. 이 세 가지 가설을 바탕으로 회귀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첫 번째 가설을 검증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SPSS 프로그램을 통해 분석하였고, 첫 번째 가설은 ESG 통합 평가 등급의 영향을 분석하는 것이기 때문에 독립 변수에 rating change, 그리고 조절 변수에 company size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종속 변수에는 ROA, ROE, 그리고 시가총액으로 설정했고, 먼저 ROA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베타 값은 0.546이 나오고 P값은 0.001보다 작기 때문에 rating change는 ROA에 정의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이 모형은 75%의 설명력을 가지고 F 검정 결과 모형은 통계적으로 유의합니다. 비표준화 계수는 1.449로 ESG 통합 등급이 1점 상승 시 1.449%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 다음은 ROE 분석입니다. Rating change는 ROE에 정의 영향을 끼쳤습니다. 모형은 2.3%의 설명력을 가지고 F 검정 결과 모형은 통계적으로 유의합니다. 비표준화 계수는 2.974로 ESG 통합 등급이 1점 상승할 경우 2.94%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마지막 시가총액 분석입니다. Rating change는 시가총액에 부의 영향을 미칩니다. 모형은 88%의 설명력을 가지고 F 검정 결과 모형은 통계적으로 유의합니다. 비표준화 계수는 마이너스 370만 7073.187로 ESG 등급이 1점 상승 시 평균 370만 7073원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 가설입니다. 이 가설은 G 정기 등급과 관련된 가설이기 때문에 종속 변수에 G rating change로 설정하였습니다.
G rating change는 P값이 0.01보다 작기 때문에 유의한 정의 영향을 미칩니다. 모형의 설명력은 1.7%였으며 F 검정 결과 모형은 통계적으로 유의합니다. 비표준화 계수는 0.733으로 G등급이 1점 상승 시 ROA는 평균 0.733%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ROE 분석입니다. G rating change는 ROE에 유의한 정의 영향을 미쳤고 모형의 설명력은 0.4%였으며 F 검정 결과 모형은 통계적으로 유의합니다. 비표준화 계수는 2.124로 G등급이 1점 상승 시 ROE는 평균 2.124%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세 번째, 시가총액 분석입니다. G rating change는 시가총액에 유의한 정의 영향을 미쳤고 모형의 설명력은 1.5%였으며 F 검정 결과 모형은 통계적으로 유의합니다. 비표준화 계수는 180만 9,775.14로 G등급이 1점 상승할 경우 시가총액은 평균 181만 9,775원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세 번째 가설입니다. ROA 분석에서 G등급과 기업 규모 상호작용항을 곱한 것은 ROA에 유의한 정의 조절 효과를 보입니다. 기업 규모가 클수록 G등급이 ROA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가 더 커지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 ROE 분석입니다. Interaction은 ROE에 대해 조절 효과가 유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P값이 0.05보다 큰 0.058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기업 규모는 G등급과 ROE 간의 관계를 조절하지 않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세 번째, 시가총액 분석입니다. Interaction은 P값이 0.05보다 큰 0.243이 나왔기 때문에 시가총액에 대한 조절 효과가 유의하지 않았습니다. 기업 규모는 G등급과 시가총액 간의 관계를 조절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프로젝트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팀 프로젝트에선 ESG 통합 평가 등급과 G정기 등급이 기업 성과인 ROA, ROE, 시가총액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기업 규모가 이 관계를 조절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실증적으로 검토하였습니다. 분석 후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ESG 통합 등급, 즉 ESG rating change의 점수의 상승은 ROA, ROE, 시가총액 모두에 대해 유의한 정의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기업의 ESG 경영 수준이 향상될수록 재무 성과와 시장 성과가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두 번째, G 정기 등급인 G rating change의 점수의 상승도 모든 성과 지표에 대해 유의한 정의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기업의 G 정기 등급이 개선될수록 기업 성과가 향상하는 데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기업 규모인 company size는 G 정기 등급과 ROA 간의 관계를 정의 방향으로 조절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기업 규모가 클수록 G 정기 등급의 상승이 ROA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이 강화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ROE와 시가총액에 대해서는 기업 규모의 조절 효과가 유의하지 않아서 기업 규모가 이들 성과 지표와 G 정기 등급 간의 관계를 조절하지 않는 것으로 해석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ESG 경영의 강화와 G 정기 등급의 개선이 기업 성과 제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실증적으로 입증하였고, 특히 ROA에 대해서는 기업 규모에 따른 차별적인 효과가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